남들 다 운동복 보는데 나 혼자 이러고.
나도 같이 알겠.
나랑 같이 해줘. 청바지.
지금 요 차림으로 내일 등산에 가겠다는 거잖아.
그럼.
어.
사실 근데 내가 진짜 명언이라고 생각했던 게 하나 있거든?
응. 뭐.
외국인이 한국인들은 그렇게 비싼 운동복을 사서 왜 등산하는 건 동네 뒷산이냐고.
어, 어.
<laughs> 난 진짜 근데 그거 듣고 진짜 공감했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여주는 게 중요하잖아.
응. 응. 내 가방. 모자랑.
아니, 개인 유튜버 찍으시나 봐요?
<laughs> 아, 예. 잠옷이랑.
아, 잠옷도 챙겨왔어요?
그럼.
이따 그거 한번 해요.
아, What's in my, 아, 야, 아무것도 없는.
What's in my bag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니, 지독한 컨셉 중이잖아, 우리.
아, 좋아요. <laughs> 신세계 도착.
<laughs> 신세계 도착. 아직 안 했는데.
가는 중. <laughs> 코앞까지 도착.
<laughs> 코앞까지 도착.
엎어지면 코 닿을 거리.
오늘 무슨 쇼핑 하실 건데요, 신세계 가셔서?
오늘 일단 보다가 뭐 예쁜 게 있으면 어떻게 하나 사보고.
네.
<laughs> 아, 뭐 없으면 못 사는 거고.
하나 사볼 거예요, 오늘? 오늘의 점심. 진짜 처량하다. 이따 저녁에 완전 잘 차려가지고 찍자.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지금 자리가 없어서 걸어다니면서
자리 찾는 중인데.
먹기로 했잖아요.
그러다 보이면 앉아.
그래.
잽싸게.
오케이. 커피. 먹어봐.
아니, 이렇게 찍으라고.
<laughs> 아, 이것도 찍으라고? 음료 2잔, 멤버스바 초콜릿 3개나 나왔죠? 먹어, 2개 먹어. 나는 항상 이거 많이 먹거든. 먹어봐.
많은 경험.
누구 덕분에?
고재열, 고재열. 이거 어디 거였는지 생각이 안 나.
지갑.
애, 때. 아떼, 아떼, 애떼, 아떼.
<laughs> 아때? 지갑 구경해봐도 돼요?
그럼.
한번 소개해주세요.
아싸, 아싸. 자, 일단 얘는 교통카드.
네. 아, 교통카드.
15번 타면 할인해주는 거야.
오, 15번 타면 할인해줘요.
원래 학교 다닐 때 썼는데 지금 알바 갈 때 쓰잖아.
아, 그래서,
그래서 여기다 껴갖고 댕겨. 그 다음에
그리고요. 몇 살 때 연주죠?
나?
19살 때.
아, 다음 민증 받고요.
왜?
으이씨.
그다음에 이건 농협카드.
카드.
그다음에 이건 스타벅스.
어, 스타벅스.
이거 알바에서 설날 저기로 준 거야.
우와, 얼마 들어있어요?
몰라. <laughs>
아니, 이거 열어보면 되잖아.
열면은 그냥 이 쪽지 써 있어.
오,
카카오? 이건 엄마 거.
아니, 진짜 이거 카카오에 이쁜 카드 진짜 많은데.
<laughs>
아, 그러세요? 이거 엄마 카드예요?
어.
엄마 카드 왜 가지고 있어요?
저번에 신발 살 때.
오늘 그러면 옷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나 사도 되냐고 한번 연락해보지 그래요?
아, 오빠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 양반이다. 막간을 이용해 너네 오빠 저격 중인 거야, 지금?
<laughs> 이거는 유럽 동전이야.
뭐? 유럽 갔다 온 거?
응. 여기 태양커피?
아, 저번에 우리 같이 먹었던 태양커피.
그럼. 그다음에 이거는 저기 리틀 버터?
버터?
버터? 근데 사실 한 번밖에 안 갔어. 그리고 요거는 홀리크로스.
어, 홀리크로스 많이 가?
어.
헉, 홀리크로스를 아시는 분이네. 나랑 한번 가자. 이 처참한 현장을 찍어줘. <laughs> 얼마 지금, 야, 내가 쓰레기 정리하고 있을 거 못. 아니, 아직도 이준혁, 서준혁 얘기하네요.
내려.
난 준혁이니까 이게 맞다고. 반박시 멍청이. 그래, 멍청이 할 테니까 이준혁은 안 돼. 이준혁 사진부 이준혁 서준혁 도찰 노노해. 건강한 팬덤 생활 지켜줘. 이게 어딜 봐서 도찰이야, 이 사진이. 화나게 하네.
환장해 진짜.
화나게 하네. 나 돼?
부끄러워.
나 토끼해?
여기 토끼가 하나 더 있긴 해.
나 핑크해? 여기도 있어. 사진 아니고 여기 동영상이야. 이거 만드는 편집이니까 이거 오려가지고 준혁이랑 혜성이한테 편지 써주자.
편지 쓸까? 어, 좋다. 어, 좋다.
야, 이거 MBTI도 있어. ESTJ, ESTJ 외향형. 근데 ESTJ밖에 없어? 왜 MBTI?
아, 뒤에 더 있네.
ISTJ. 너 뭐라고? 너는 뭐야?
ISTP. ISTP.
응, 바로 밑에 있네.
개인공간 필수.
응. MBTI 안 믿음. 맞아, 맞아?
난 살짝 믿는데.
이거 하나 해볼래? 집에서?
우와. 우리, <laughs>
아, 하고 싶어? 하나 사?
살짝, 살짝.
하나 사?
아, 한 바퀴만 돌아올게.
13,800원밖에 안 하는데? 뒤에 뭐야? 우와!
이게 뭐야?
바이오. 편지봉. 큰 편지봉.
이렇게까지 많이 편지를 써줄 사람은 없는데?
야, 동호회 한 번씩 다 돌려.
너가? 사랑한다고. <laughs> 뭐 어깨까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면 찢어져.
취향 저격. 합격 부적. 내가 이거 하나 써줄까?
나?
어.
아, 취업 합격?
응.
얼른 좀.
와, 이거 얼마야?
금 100억 원.
1억 원. 들숨의 재력, 날숨의 건강.
들쑥날쑥. 그럼 숨만 쉬고 살지.
난 5억 원이 더 좋은 것 같아.
난 이거.
용돈. <laughs> 속물이야, 속물.
100억 원. 인간은 원래 그런 거지.
이런 거 어때? 골드바.
취업, 취업.
아, 취업, 취업. 이거 손 대고 해야지. 취업 언제 할 수 있나요? 이인 거야, 아니면?
어.
아.
하나, 둘, 셋!
아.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네가 직접.
취직은 언제 할까요?
응. 언제 할 거야, 맞아?
언제?
응, 어.
언제?
언제?
<laughs> 어머.
귀찮아하지 말래.
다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다 사고 싶다, 쟤.
<laughs>
너무 귀여워. 그, 재원이 미래 미미미들 세워놓는 느낌?
너무 많은데, 이거?
완전, 완전, 완전 귀여운 바지인데, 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나도야.
야, 근데 이거 진짜 이쁘긴 하다. 근데 이 크롭이잖아.
근데 바지가 예쁜데?
바지만 사, 그러면. <laughs>
체육복 안 돼. <laughs> 체육복도 많단 말이야.
얘 이렇게 입어도 이쁘겠다. 이렇게.
이거 색깔 예쁜데?
그치? 근데 이거 바지가 너무. 우리가 한 5시, 6시쯤에 만나서 밥을 먹어.
어. 어.
그리고 베라를 가.
응.
베라 간 다음에 인생 네컷을 찍어.
응.
인생 네컷을 찍은 다음에 갑자기 올리브영 쇼핑이나 할까?
<laughs> 어.
그러고 할 게 없으면 집에 간다.
응.
근데 한 8시쯤 막 그걸 다 했어.
응.
그러면은 좀 심하잖아.
응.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니까 이제 산책이나 할까?
아, 그치, 그치, 그치.
응, 산책이나 할까? 이러다 집 가는 거지 뭐. 더 이상 할 게 없다.
그치.
뭐 술 먹는 사람도 아니고.
7시에서 9시와 10시 사이 그 어디쯤.
그렇지. 그리고 집에 딱 가서 씻고 누워있으면은 하루가 아주 야물딱지.
<laughs>
아미 언박싱을 한번 시작해봐. 근데 이거 쇼핑백 진짜 이쁘지 않냐?
어.
짠! 아, 이것도 스타일로 돌려야겠다. 아미. 아.
아니, 왜냐면 이렇게 좀 멀리 가야
짠.
잘 어울려. 근데 이뻤어.
잘 어울려?
그 하트 저기보다. <laughs> 나는 좀 안 흔하다고 해야 하나?
이게 더 이뻐? 짠.
만져봐. 이게 조금 이거 뻣뻣하다 해야 되나?
느낌이. 근데 괜찮아. 이런 것도 잘 나기는 해, 거품이.
그래? 아직 뜨는 중.
오, 야, 근데 이쁘다, 이거.
예쁘지, 근데. 오늘 떠줄게.
오늘 한번 뜨는 거 브이로그 찍어도 되나요?
그럼요.
자, 어쨌든 쇼핑 다녀온, 아!
박아놓고 그다음에
모자 찾았습니다! <laughs> 모자 찾았어요, 연주씨.
엄마 차 트렁크에서.
엄마 차 트렁크에 있었어요?
아니, 뒷자리.
이거 어떻게 찾았는지 후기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온 집안을 다 뒤지고 옷장을 뒤지고 <laughs> 정말 다 뒤져서 침대 밑에, 소파 밑에, 바구니, 아빠 옷장 막 다 뒤졌는데 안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는 분명 아빠가 갖다 버렸거나 <laughs> 내가 잃어먹은 거다.
<laughs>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하소연을 겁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재원이가 사준 걸 잃어버렸다.
근데 엄마가 연주야!
야!
좋은 소식하고 나쁜 소식 있어요. 뭐 들을래? 좋은 소식은 뭔데? 모자 찾았어! 이러면서 주섬주섬 꺼내고 탁 넣는 거야. 그래서 너무 반가웠지.
드디어 찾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연주의 What's in my bag.
내 가방.
아, 가방도 이거 가방 정보도 띄워줘야 되는 건가요?
아니야, 여기.
<laughs> 아, 여기 있습니다.
보여드려.
가방 정보 필요하신 분 없겠지만. <laughs>
일단 나이키 후드티.
아까 쇼핑하러 갈 때 입었던 나이키 후드티.
그치. 그 다음에 청바지.
내일 등산할 때 이 복장으로 등산할 예정입니다.
양말은 아니고?
<laughs> 양말은 왜 빼시나요?
아니, 네.
아, 저 약간 인생 네컷 찍었어요. 음?
지갑.
아까 이것도 지갑도 소개했었고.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이어폰.
줄 이어폰의 감성. 이건 뭐야? 버즈?
이거는 무선 이어폰.
아, 두 개 다 들고 다니는 거야?
혹시 몰라서.
아, 노래가 없으면 죽는 사람이군요. <laughs>
<laughs> 그럼. 그 다음에 무선 충전기. 네, 진짜 후줄근. 중학교 때부터 <laughs> 네, 애착.
이거 빨았는데 이 모양인 거죠?
아, 빨았는데 이 모양인 거야.
아, 오해할 뻔했어요.
어쩔 수 없어.
근데 만지고 싶진 않아요.
괜찮아, 내 거니까. 그 다음에 내 파우치.
아, 파우치 소개. 자, 파우치 하나 안에 뭐 들어있는지 설명 좀.
삼성
이거 아이패드 넣는.
그럼. 자, 이거.
뭐야 이거?
앰플.
아, 앰플 야무지게 바르려고 가져오셨.
앰플 앤 세라마이드 샷 앰플. 촉촉해.
촉촉해.
그 다음에 얘는 그냥 통에다가 <laughs> 현타.
이게 뭐야?
통에다가 나는 스킨을 저기 이렇게 만들어 쓰거든?
아, 만들어줬어?
토너, 어. 그 다음에 치실.
아, 치실 좋지, 좋지, 좋지.
치실 없으면 안 되지.
맞아, 치실. 이 이빨 건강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가 중요해.
괄사.
아, 저도 있어요, 괄사.
<laughs> 괄사 개 시원해.
아니, 얼굴 작아지고 싶은가 봐요.
아, 그럼요.
저도 약간 소망이에요.
근데 여기랑 여기 풀면 개 시원해.
아, 맞아. 나 경락 가면 그거 풀어주거든.
진짜, 어.
진짜 행복해. 극락이야.
가려움과 보습. <laughs>
어디 가려우세요?
내가 들고 다니는 거. 왜냐면 겨울 되면은 갑자기 가려운 데가 생긴단 말이야.
아, 아, 지금 이제 겨울 거의 끝나가는 중이에요.
그렇긴 하지만 다리 이런 데가 갑자기 있어. 아주 좋아.
아, 아주 좋아. 저 가려운 데 있는데 이따 발라봐도 되죠?
아, 그럼 스테로이드 무첨가.
아, 네네.
여기 <laughs> 스테로이드. <laughs>
스테로이드 무첨가라고 하고요.
얘는 립밤.
쓰리시와 페리페라 그리고 저 벌꿀 립밤 되게 유명하지.
립밤, 응.
해외여행 가서 기내에서 많이 사는 립밤이잖아.
아니 근데 이거 색깔 예쁘다.
아, 진짜?
뭐냐면 <laughs> 보여?
알려줘. 가만히 있어봐.
6호.
팔 메이드 잇 06 메이드 페리페라 06 메이드 잇.
<laughs> 예뻐 예뻐. 또
이로써 조연주의 모든 것을 탈탈 털었다.
어머나 핸드폰?
<laughs> 아니, 스누피 저번 영상에서 나간 것 같은데 아직도 이 친구 이름 뭐예요?
<laughs> 귀엽지? 몰라. 그냥 인터넷에.
저희 미키 해주실래요? 아, 진짜 탈탈 털었어. 저 패딩, 저 캘빈 클라인 패딩도 한번 좀.
어머. <laughs> 켈빈, 이 로고가 있어야.
아, CK, CK. 오케이. 끝! <laughs> 저희 누워있다가. 나 요즘 연주가 요즘 이거 꽂혀있는 인형이라고 하는데 저 똑같은 페이지 보면서 와, 귀엽다 생각하고 있었어.
요즘 사고 싶은. <laughs> 귀여워. <laughs> 개웃겨.
진짜 귀엽다. 진짜 하는지 똑같은 우리.
나 사랑해.
나 사랑해? 아니, 너 안 사랑해.
나 사랑해줘.
밀착 취재인데요. 수세미는 <laughs>
잠시만요. 네. <laughs> 구멍을 봐야 합니다.
아, 가물 안 되시나요?
아, 예.
원래 코반을 잡을 줄 아시... 아, 혜성이한테 영상통화 거기로 했잖아.
아, 영상통화하기로 했잖아.
한번 걸어볼까요?
그래? 좋은데?
수세미 뜨는 방법 우리가 알려줄게.
아, 진짜?
어.
잠깐만 있어봐야겠다.
주 선생님은 고Zㅔ니.
옆에 있나? 아유.
야, 혜성이 잠옷 개귀엽네.
뭐 입었어?
<laughs> 제일 많이 듣긴 해. 응.
난 짱구 입었는데.
난 1318 봉사활동.
<laughs> 아침부터 뭐 하세요?
러시안 발레.
어제 연주가 준 수세미. 근데 이 친구 수세미는 크기가 달라요. 똑같은 방식으로 떴는데 크기가 다르대요.
아직 좀 미숙.
심지어 실도 똑같은 걸로 했는데
내가 하나 더 떴어. 고전이가 차려준 밥.
야, 비 오는데? 아니네.
좀
비 오는 거 아니야?
이럴 때는 핸드폰을 여기다 저기 하면 돼. 비 오는 거야?
일로 가는 게 맞아? 아닐걸?
스타벅스. 나는야 <laughs> 모르지?
우리 집은 내가 제일 잘 알지. 일로 가는 거지. 맛있겠다. 근데 콜드브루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색깔이? 아메리카노랑 조금 다른 색깔이야.
맞아.
청량한 색깔.
맛있어요.
뭐라고?
맛있어.
우리는 26살 애기들이니까 문구야 놀자에 가면.
탕후루 반입 금지.
탕후루 발이 금지. 쓰레기만 버리는 행위.
고마워. 당기세요.
당기세요.
아, 감사합니다.
모두의 낙서장.
그걸 근데 뭐야?
몰라. 낙서하는 건가 봐.
이거 추억이다.
이거 지우개 진짜 안 지워지지 않냐?
맞아, 쓸모없어.
이거 하이큐, 너 하이큐 봤어?
아니? 몰라.
하이큐 내가 유일하게 본 애니야. 하이큐가. 한번 껴봐. 새끼손가락에.
난 네 번째.
안 들어가. 청혼 맞았다? 그러면 결혼하는 거지?
좀 커요.
<laughs> 야, 매미자석 진짜 오랜만이다. 어머. 소리가 안 나.
이거 떼놓고 해야지.
그니까. 진짜 오랜만에 보는 버스 노선.